오늘은 아주 예쁜 보라보라한 두 개의 무료 아이템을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bling bling한 Gucci Town 축하 선글라스와 스타일리쉬한 토미 니트 모자야.
와, 진짜 예쁘다.
특히 니트 모자는 머리 위로 붕 뜨지 않아서 여자 코디할 때 예쁘게 잘 어울려. 저번에 무료로 얻었던 트와이스 헤어들과도 잘 어울리지.
진짜 잘 어울린다.
얻으러 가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돼. 아직 안 눌렀다면? 먼저 Gucci Town이라는 게임에 접속해. Gucci Town 게임 1주년 기념으로 구찌 선글라스가 나왔다고 해. 다리에 있는 점프대로 가면 dropper 게임이 시작되는데 여기 15개의 아이템을 모두 모아야 구찌 선글라스를 얻을 수 있어.
예전에 dropper 게임 많이 했었는데 추억 돋네.
맞아, 예전에는 이런 dropper 게임 많았었지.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서 아이템들을 먹으면 돼. 저기 건물 안에도 있으니까 찾아보자. 다 찾았으면 여기로 나가자. 혹시 아이템을 놓치더라도 걱정하지 마. 왼쪽에 있는 Return to Hub을 누르면 로비로 돌아가서 다시 플레이할 수 있어.
이렇게 총 15개의 아이템을 모두 찾은 다음 아래로 떨어지면 숲으로 오게 돼. 길을 따라서 쭉 가면 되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가야 해. 길 끝까지 와서 다리를 넘으면 선글라스가 있을 거야. 먹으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구찌 선글라스 획득 완료! 이번엔 Tommy Play라는 게임에 접속하자. 오늘의 아이템 토미 니트 비니를 얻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4가지 게임에서 모두 우승해야 해.
그럼 엄청 힘든 거 아냐?
무료 부섭에서 부계정과 함께 플레이하면 쉬워. 먼저 왼쪽 아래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자. 모드로 들어가면 3개의 게임이 있을 거야. 맨 위 Free Fall을 선택한 다음 원 안으로 들어가자.
이 게임 저번에 황금 핫도그 얻을 때 했던 게임이네?
맞아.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게 마우스로 방향을 이동하면서 떨어지면 되는데 부섭에서 하면 뭐 대충 해도 돼. 이번엔 두 번째 프리즈 태그를 선택해. 이 게임은 두 명이 필요하니까 부계정과 함께 플레이하자. 부계정이 없다면 그냥 일반 섭에서 하면 돼. 도망자면 도망다니면 되고 술래면 도망자를 잡으면 되는데 부계정이랑 같이 하니까 시간 지나가기만 기다리면 돼. 이번엔 세 번째 레이스를 선택해. 레이스는 스턴트 대회와 BMW 레이스 두 개가 있어. 하나씩 플레이하면 돼. 이렇게 총 4개의 미니 게임을 다 마치게 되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토미 니트 비니 획득 완료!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